바둑을 좀 몰라도 전혀 영화 보는데 예, 지장이 없고, 그리고 바둑 자체에 대해서 아무래도 인생의 바둑을 좀 빗댄 거긴 하지만 바둑 자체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영화 자체로 놓고 봐도 꽤 재미가 있다.
예, 예. 지장이 없죠.
어쨌거나 이제 바둑 소재는 이제 최초로 시도가 된 거고 좀 신선한 면도 있고, 그래서 뭐 꽤 재미있다고 느꼈습니다.
음, 음,
매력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음.
네, 감독님께서 이 영화가 바둑 영화로 비춰지는 걸 원하지는 않으셨어요.
아,
네. 그래서 바둑 영화라기보다는 그냥 사람이 사는 그런 내용을 주된 인생이라는 주제로 이렇게 영화를 만들고 싶어 하셨는데, 그게 바둑은 소재가 됐을 뿐인데
음.
이렇게 위기가 찾아오면 그러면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정리는 어떻게 해야 되고, 처음에 포석을 깔 때에는 어떤 식으로 깔아야 나중에 잘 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인생과 군데군데 많이 닮은 점이 많습니다.